편한 자세로 그냥 아무렇게 앉아주세요. 그런 다음 팔을 양쪽으로 쭉 뻗고 팔을 빙글빙글 돌려주세요. 위로 아래로 팔을 꺾으면서 앞으로도 앞으로도 해주시고 팔뚝살이 아주 잘 빠질 겁니다. 어깨도 자극이 되면서 팔뚝도 자극이 되고 팔 전체 라인을 이쁘게 만들어주고 탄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어깨도 살리면서 팔 라인도 살리고 파닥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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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려주세요. 팔이 아파도 참아주세요. 팔목을 위로 올렸다 내렸다 앞으로도 팔목을 꺾었다가 벌렸다가 꺾었다가 벌렸다가 해주세요. 이제 어깨 으쓱으쓱 풀어주시고 운동 마무리, 목도 돌려주시고 풀어주세요. 여러분 안녕!